나오는 것들을 일반화하고 추상화해서 개념으로 묶어줘야 되거든요. 자, 그 개념화가 바로 이겁니다. 정부, 시민, 기업 등 다양한 주체들이 역할을 분담하고 긴밀하게 협력하는 어떤 네트워크에 기반한 문제 해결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다해서 나오는 내용을 또한 개념화 해봤습니다. 자, 다음. 자, 이것도 사례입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 제시문들이 다 사례예요. 그 사례를 개념화해 주는 것이 필요한데요. 자, 여기서는 일본 자동차 업계에 대한 이야기가 먼저 나옵니다. 자, 일본의 이제 하이브리드 자동차 얘기가 나오면서 이 자동차에 대해서 지금 굉장히 낮은 가격으로 판매할 수 있도록 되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죠. 그럴 수 있었던 원동력은 네 번째 줄. 여기엔 정부의 하이브리드 차 보조금 지급 정책이 한몫하고 있다. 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자, 정부에서 이런 보조금을 지급하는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이 하이브리드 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이 연료를 절감하고 환경을 보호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그런 어떤 친환경적인 자동차입니다. 자, 그럴 때 이런 친환경적인 자동차를 이제 기업에서 제대로 만들 수 있고 그것들이 많이 판매되면은 그로 인해서 환경보호 그리고 자원 절약 이런 것도 이루어질 수 있고 더 나아가서 새로운 어떤 이 시장을 여는 데 도움이 되겠죠. 결국은 정부는 이러한 하이브리드 카가 잘 팔리게 되면 생길 여러 가지 이익들을 생각해보고 이게 좋은 점들을 생각해보고 그것에 기반해서 지원을 하는 정책을 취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보조금을 지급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바로 그런 정책적 뒷받침 덕분에 이 대표적인 하이브리드 카인 프리우스라는 차가 경차를 제치고 판매 1위를 차지하는 기염을 토하기도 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죠. 그리고 그 뒤에 가전업 제품 업계에도 이것이 해당된다라고 하면서 에너지 절약형 가전제품 구입 시 보조금 형태로 에코포인트를 지급할 예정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요 에코포인트는 앞에서 얘기했던 보조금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실제로 현금을 주는 정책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포인트라는 것들도 현금을 대체해서 쓸 수 있는 거죠. 그럼 이것도 좀 넓은 범위에서의 보조금 지급 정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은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것은 일본 정부의 보조금 정책이에요. 자, 이 보조금 정책이 목적하는 바는 환경보호 상품의 이 소비를 진작시킴으로써 환경을 보호하고 자원을 절약하고 그 이외에 새로운 시장을 창출하고 이러한 목적들이 있는 거겠죠. 결국 이것을 좀 더 개념화해주면은 정부의 정책적 개입과 지원이라고 개념화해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럴 때 생각해 보세요.
아까 제시문 다에서 정부도 나왔고 기업도 나왔고 시민사회도 나왔었죠. 결국 그런 정부, 시민사회, 기업 이런 것들이 각각 주체들입니다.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할 수 있는 주체들이고 그 각각의 주체들이 맡은 역할은 다르겠죠. 그럴 때 지금 여기서는 정부라는 주체가, 이건 정부는 주체입니다. 정부라는 주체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가? 정부가 할 수 있는 일은 이런 정책적 개입과 지원이죠. 이게 역할이 됩니다. 결국 여기서 보조금 정책 같은 것들이 그 역할의 구체적인 사례가 되는 거죠. 자, 여기서 결국 좀 더 개념화해 보면은 각 주체가 맡는 역할에 대한 이야기가 제시문 라에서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다시 돌아가 볼까요? 자, 제시문 나에 나오는 주체는 누군가요? 결국 제시문 나에 나오는 주체는 시민들 자신입니다. 그 시민들 중에서 또 이제 주도적인, 이제 선도적인 역할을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는 거죠. 결국은 이 여기서의 주체는 시민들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시민들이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시민들 중에서 어떤 선도적인 역할을 하는 사람들은 교육과 실행을 하는 거고, 그리고 이 다수의 민중들은 스스로 깨닫고 실천하는 그러한 일들을 하고 있는 거죠. 결국은 시민이라는 주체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그러면은 지금 제시문 3개를 봤는데 이 제시문 3개에서의 관계는 제시문 나와 제시문 라는 각각 각 주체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인 거예요. 그리고 제시문 다는 그 주체들이 서로 역할을 분담하고 협력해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지금 제시문 나, 다, 라가 이런 식으로 각각 맡고 있는 역할, 기능이 다른 겁니다. 자, 이 문제가 상당히 어려운 문제예요. 어려운 문제인데 이게 어려운 문제인 이유는 이 구체적인 사례인 제시문들을 개념화해서 그 개념화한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이 대안의 방향을 정해야 된다는 것. 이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시문 간의 관계 파악하는 게 또한 어렵죠. 자, 쉬운 문제 아닌데 자, 어쨌든 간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이제 제시문 마로 갈까요? 자, 제시문 마 가면은 여기서는 지금 일단 공동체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 공동체라는 것에 대한 이야기가 일반적으로 나오고, 그리고 그 공동체 내에서 이웃 간에 사이좋게 지낼 수 있는 자치적인 규약을 이야기합니다. 그 규약으로서, 규약의 사례로서 향약이 지금 예가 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밑에서 세 번째 줄, 향약을 통해서 같은 지역의 사람들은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 지역사회에서 발생하는 문제들을 스스로 예방하고 해결해 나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랬을 때 지금 여기서 나오고 있는 것은 향약과 같은 규범입니다. 여기서 좀 전통적 규범이라고 했는데 꼭 규범은 전통적일 필요는, 전통적인 것만 규범은 아닙니다. 어쨌든 간에 어떤 공동체 내에서 그 공동체 내의 협력 관계를 강화하기 위한 어떤 규범이 있고 그 규범에 기반해서 공동체 의식들이 형성되는 거죠. 자, 그럴 때 제시문 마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쓸 수 있는 방향이 몇 가지 되는데, 요 공동체를 되게 한정적으로 인식해서 그냥 시민사회, 시민들이라고 얘기하면은 시민들이 어떤 규범에 기반해서 이제 무엇을 하는 것, 뭐 이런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걸 좀 크게 봅시다. 사실은 크게 보는 게 더 적합할 겁니다. 왜냐하면은 결국은 그 공동체 안에 정부도 있는 거고 시민들도 있는 거고 기업들도 있는 거고 대학도 있는 거고 그런 거거든요. 결국 각 주체는 공동체 내에 존재하는 거고요. 그 공동체 내에서 서로 협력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죠. 결국은 어떤 공동체 의식이 있기 때문에, 왜? 결국은 하나의 공동체 안에 산다는 것은 서로 영향을 주고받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시민의식이 부족할 때 그거는 그냥 시민들 자신의 문제가 아니라 그것은 결국은 정부의 문제가 되고요. 또는 기업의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문제 있잖아요. 사회의 신뢰도가 낮아지면은 그만큼 서로 간에 뭐 계약을 맺는다거나 아니면